여러분, 혹시 명절이나 제사가 다가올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 말로 다 못할 무거운 돌덩이를 올려놓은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으신가요? 정성껏 제사상을 차리면서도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어 허탈해지거나 가족들과의 갈등 때문에 오히려 조상님을 모시는 자리가 고통의 시간이 되어버린 적은 없으셨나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많은 분이 비슷한 고민으로 밤잠을 설치며 제사의 참된 의미를 다시금 묻고 싶으셨을 겁니다. 형식에 치우친 의례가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평온하게 만들고 떠나간 이와 남겨진 이 모두에게 복이 되는 제사란 무엇일까요? 이 깊은 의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먼 옛날 인도의 숲속에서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나누셨던 10가지의 신비롭고도 명쾌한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인연과 효의 도리를 통해 우리가 왜 제사를 지내야 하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머물고 계실 때였습니다. 지혜롭기로 소문난 바라문인 자누소니가 화려하게 장식된 백마가 끄는 마차를 타고 부처님을 찾아와 정중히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는 평소 제사에 대한 집착이 강한 사람이었기에 부처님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존귀하신 고타마시여, 저희 바라문들은 죽은 친족들을 위해 정성스러운 공양물을 차리고 제사를 올립니다. 이때 우리는 간절히 염원합니다. 이 보시가 돌아가신 우리 친족들에게 닿기를, 그들이 이 음식을 즐기기를 바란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부처님, 과연 그 음식이 실제로 그들에게 전달되어 그들이 그것을 먹고 즐기는 일이 가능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자누소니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바라문이여, 그것이 전달될 때도 있고 전달되지 않을 때도 있느니라. 자누소니는 깜짝 놀라 다시 물었습니다. 어떤 때에 전달되고 어떤 때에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라문이여, 만약 죽은 자가 자신의 업에 따라 지옥이나 축생 혹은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났다면 그들은 그 세계에서 얻는 양분으로 살아간다. 그곳에서는 인간이 차린 제사 음식이 소용없느니라. 하지만 만약 그가 아귀의 세계에 태어났다면 그곳의 중생들은 오직 친구나 친척들이 자신을 위해 정성껏 베푸는 공양에 의지해 그 공덕으로 생명을 이어가느니라. 이것이 바로 제사의 인연이 닿는 경우다. 자누소니가 다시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만약 제 친척이 아귀의 세계에 있지 않다면 그 제사는 헛된 일이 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단호하지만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바라문이여. 공양을 올리는 이의 마음에는 반드시 공덕이 남으며 비록 그 특정 친척이 받지 못하더라도 헤아릴 수 없는 긴 세월 동안 반복된 윤회 속에서 너의 친척이었던 누군가는 반드시 그곳에 있느니라. 그러니 보시하는 자의 정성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그 마음 자체가 자신의 삶을 정화하는 가장 고귀한 수행이 되느니라. 두 번째 이야기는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과 배고픈 영혼들에 관한 일화입니다. 부처님께서 왕에 머무실 때 빔비사라 왕은 밤마다 들려오는 기괴하고 처절한 울음소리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그 소리는 마치 수천 명의 사람이 한꺼번에 굶주림에 지쳐 절규하는 듯한 통곡이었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왕은 날이 밝자마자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명상 끝에 그 원인을 밝혀주셨습니다. 대왕이여, 그 울음소리는 아주 오래전 그대의 조상이었던 사람들이 지은 죄업으로 인해 아귀의 몸을 받은 중생들의 소리입니다. 그들은 수천 년 동안 굶주림에 허덕이며 그대의 제사를 기다리고 있었으나 그대가 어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릴 때 그들에게 공덕을 나누어 주겠다는 마음을 내지 않았기에 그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 머물러 울고 있는 것입니다. 왕은 크게 뉘우치며 다시 공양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음식을 올릴 때마다 마음속으로 간절히 빌었습니다. 이 공덕이 나의 조상과 인연 있는 모든 영혼에게 깨끗한 물과 맛있는 음식이 되어 닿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신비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왕이 물을 붓자 영혼들의 목마름이 가시고 음식을 보시하자 그들의 몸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광경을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아, 진정한 제사란 음식을 차려놓는 형식이 아니라 내가 지은 선한 업의 결과를 먼저 떠난 이들에게 기꺼이 나누어 주겠다는 자비로운 마음의 흐름이다. 그 마음이 닿을 때 비로소 막혔던 업의 담장이 허물어지고 가문의 어두운 그림자가 걷히는 것이니라. 세 번째 이야기는 부처님께서 어느 수행자에게 들려주신 두 개의 항아리 비유입니다. 한 젊은이가 부모를 여의고 슬픔에 빠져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부처님, 우리 마을의 제사장들은 제사를 지내면 죽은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제 아버지는 생전에 그리 착하지 않으셨는데 제사만 지내면 정말 좋은 곳에 가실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대답 대신 수행자에게 두 개의 항아리를 가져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는 기름을 가득 채우고 하나는 돌멩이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강물에 던진 뒤 깨뜨리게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제자야, 이제 네가 강가에서 기도를 올린다고 생각해보자. 돌멩이는 물 위로 떠오르고 기름은 물 아래로 가라앉게 해달라고 말이다. 과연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돌멩이가 뜨고 기름이 가라앉겠느냐? 청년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기름은 가벼워 뜨는 성질이 있고 돌은 무거워 가라앉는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무릎을 탁 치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다. 인간의 삶 또한 그가 지은 업에 따라 결정된다. 악행을 일삼아 마음이 무거운 자는 가라앉고 선행을 쌓아 마음이 맑은 자는 떠오른다. 그렇다면 제사는 왜 필요한 것인가? 그것은 남겨진 이들이 고인의 업을 돌아보며 자신들의 삶을 바르게 정렬하고 부족했던 공덕을 대신 채워주려는 지극한 정성의 표현이기 때문이다. 비록 돌멩이를 띄울 수는 없어도 남겨진 자들이 계속해서 기름을 부어준다면 그 가문 전체의 운명은 결국 빛을 향해 나아가게 된다. 네 번째로 전해드릴 지혜는 부처님의 상수제자였던 사리불 존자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사리불 존자가 깊은 명상 중에 한 흉측한 모습의 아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아귀는 뼈만 남은 몸에 배만 볼록 튀어나왔으며 입에서는 불꽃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아귀는 사리불을 보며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존자시여, 저는 당신의 전생의 어머니였습니다. 살아생전 인색하고 질투가 많아 남에게 베풀 줄 몰랐던 과보로 지금 이 지독한 굶주림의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제발 저를 위해 공덕을 쌓아주십시오. 사리불 존자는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습니다. 그는 즉시 부처님께 나아가 방도를 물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리불아, 너 혼자의 힘으로는 그 깊은 업을 풀기 어렵다. 많은 수행자에게 공양을 올리고 그 깨끗한 수행의 에너지를 어머니에게 회향하거라. 사리불은 정성껏 공양을 준비했고 부처님과 대중들에게 보시한 뒤 그 공덕을 어머니께 돌렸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였던 아귀는 고통스러운 몸을 벗고 아름다운 천인의 모습으로 화현하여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강조하셨습니다. 제자들아, 너희가 지내는 제사는 단순히 음식을 대접하는 자리가 아니다. 살아있는 너희가 바른 법을 닦고 그 맑은 기운을 조상에게 보내는 영적인 통로가 되어야 한다. 자손이 바르게 살면 조상은 저절로 평온을 얻고 조상이 평온하면 자손의 삶에는 절로 장애가 사라지는 법이다. 다섯 번째 이야기는 시갈라라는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시갈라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젖은 옷을 입은 채 동서남북과 위아래 여섯 방향을 향해 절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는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긴 유언이었으나 정작 시갈라는 왜 그래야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길을 지나다 물으셨습니다. 청년이여, 그대는 왜 여섯 방향을 향해 절을 하는가? 시갈라가 대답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이렇게 하면 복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빙긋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성스러운 가르침에서의 여섯 방향은 그런 의미가 아니다. 그 중에서 동쪽은 바로 부모님을 의미한다. 부모님께 절을 한다는 것은 나를 낳아 길러주신 그 뿌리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는 것이다. 죽은 조상을 향해 절하는 행위 속에는 내가 혼자 태어난 존재가 아님을, 수많은 인연의 사슬 속에서 보호받고 있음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지혜가 담겨 있어야 한다. 그 마음으로 제사를 지낼 때 너의 동쪽은 비로소 태양처럼 밝게 빛날 것이며 너의 삶은 사방으로 막힘없이 뻗어나갈 것이다. 여섯 번째로 들려드릴 일화는 죽음의 슬픔에 잠긴 어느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키사고탐이라는 여인은 하나뿐인 아들을 잃고 미친 듯이 거리를 헤매며 아이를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을에 가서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사람이 죽지 않은 집을 찾아 겨자씨 한 줌을 얻어오너라. 그러면 아이를 살려주마. 그녀는 온 마을을 뒤졌지만 어느 집이나 부모, 형제, 자식이 죽은 아픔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빈손으로 돌아온 그녀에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타미야, 죽음은 피할 수 없는 흐름이다. 하지만 떠난 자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슬픔에 침잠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남긴 삶의 흔적을 귀하게 여기고 그의 다음 여정을 축복해주는 것이다. 제사란 바로 그 축복의 시간이다. 떠난 이가 남긴 사랑의 씨앗을 내 마음속에 심고 그가 더 좋은 곳으로 나아가길 빌어주는 가장 거룩한 이별의 예식인 것이다. 일곱 번째 이야기는 부처님께서 고향 카필라국을 방문하셨을 때의 일입니다.
부처님의 아버지인 정반왕은 아들이 깨달음을 얻고 돌아오자 기쁨과 동시에 서운함을 느꼈습니다. 왕궁의 법도를 따르지 않고 수행자의 길을 걷는 아들이 과연 가문의 전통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을 읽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이시여, 저는 가문의 혈통보다 더 깊은 법의 혈통을 잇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진정한 이유는 그들이 남긴 육체적 생명뿐만 아니라 그들이 추구했던 정신적 가치를 계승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이룬 깨달음의 공덕은 과거의 모든 조상에게 이르는 가장 큰 효도이며 그들을 영원한 고통에서 해방하는 제사입니다. 진정한 효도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요, 돌아가신 후에는 그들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내가 온전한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가 말하는 제사의 참뜻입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는 장자 아나타핀디카의 베풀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평소 부처님과 수행자들에게 엄청난 보시를 실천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제사를 준비하며 부처님께 질문했습니다. 부처님, 제사를 지낼 때 가축을 잡고 화려한 제물을 차려야 조상님들이 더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장자여, 다른 생명의 피를 흘려 지내는 제사는 오히려 조상에게 업의 짐을 지우는 일이다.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 죽은 자를 기리는 것은 어둠으로 어둠을 닦으려는 것과 같다. 가장 훌륭한 제물은 살생하지 않는 청정한 음식과 남에게 베푼 선행의 기록, 그리고 탐욕을 내려놓은 맑은 정신이다. 꽃 한 송이, 맑은 차 한 잔이라도 그 안에 조상을 향한 진심 어린 존경과 무생명을 아끼는 자비심이 담겨 있다면 그것이 수천 마리의 소를 잡는 것보다 훨씬 큰 공덕이 된다. 아홉 번째 이야기는 어느 가난한 과부의 등불 이야기입니다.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성대한 축제의 날, 부자들은 수만 개의 화려한 등불을 켰습니다. 하지만 한 가난한 여인은 구걸에서 얻은 단 한 푼으로 작고 초라한 기름 등불 하나를 밝히며 기도했습니다. 이 불빛이 저의 돌아가신 부모님의 어두운 길을 비추게 해주소서. 밤이 깊어 거센 바람이 불자 부자들의 등불은 모두 꺼졌지만 그녀의 작은 등불만은 끝까지 밝게 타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아, 보아라. 물질의 양이 제사의 질을 결정하지 않는다. 조상을 생각하는 마음의 농도가 그들의 앞길을 밝히는 유일한 등불이다. 진심이 담긴 제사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어두운 저승길을 비추는 태양이 되느니라. 마지막 10번째 이야기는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직전 제자 아난다에게 남기신 말씀입니다. 아난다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떠나시면 저희는 누구를 의지하며 어떻게 조상을 모셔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야, 자신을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아라. 조상을 기리는 마음 또한 그와 같아야 한다. 내가 바르게 서 있을 때 나의 뿌리인 조상도 비로소 안식을 얻는다. 제사는 죽은 자를 불러오는 의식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있는 조상의 성품을 깨우는 시간이다. 내가 자비롭고 지혜롭게 행동할 때마다 너의 조상들은 내 미소 속에서 다시 살아나며 내 공덕 속에서 평온을 누릴 것이다. 이것이 변하지 않는 우주의 이치이니라. 이제 이 지혜로운 말씀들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 속에서 어떻게 구현되는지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변두리에서 작은 세탁소를 운영하며 50살을 훌륭히 넘긴 박상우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상우 씨는 해마다 돌아오는 네 번의 제사와 명절 차례 때문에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왔습니다. 종갓집 장손으로 태어난 탓에 어릴 적부터 제사는 당연히 지내야 하는 의무였지만 형편은 넉넉지 않았고 아내의 불만은 쌓여만 갔습니다. 제사 때마다 형제들은 돈 문제로 다투었고 제사상은 화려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늘 빚을 내어 장을 보곤 했습니다. 정작 제사를 지내는 동안에도 박상우 씨의 마음속에는 조상에 대한 감사보다는 이놈의 제사가 언제쯤 끝날까 하는 원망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상우 씨는 우연히 사찰에서 스님의 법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앞서 말씀드린 부처님의 일화들을 접하게 된 것이지요. 박상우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지내온 제사가 오히려 조상님께 업의 짐을 지우고 가족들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는 그해 추석부터 제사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아내에게 사과했습니다. 여보, 그동안 당신 고생시킨 거 정말 미안해. 이제 형식적인 음식 준비는 그만합시다. 그리고 형제들을 불러 모아 선언했습니다. 이번 제사부터는 음식 가짓수를 줄이고 대신 우리가 살아계신 어머니께 더 잘하고 서로 돕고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데 집중합시다. 처음에는 동생들의 반발도 있었습니다. 장손이 이래도 되느냐는 비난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박상우 씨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사상에 조상님이 생전에 좋아하셨던 소박한 나물과 직접 끓인 맑은 국 한 그릇, 그리고 싱싱한 과일 몇 가지만을 올렸습니다. 대신 제사 전날 온 가족이 모여 조상님들이 남기신 좋은 기억들을 추억하며 서로의 잘못을 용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제사 비용으로 아낀 돈의 일부를 형편이 어려운 이웃의 아이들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상 앞에서 박상우 씨는 이렇게 읊조렸습니다. 조상님, 음식은 비록 소박하지만 저희 형제가 이제 싸우지 않고 화목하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제가 지은 이 작은 기부의 공덕을 할아버지 할머니의 극락왕생을 위해 바칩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사가 끝나면 늘 녹초가 되어 싸우던 아내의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고 서먹했던 형제들은 술 한잔을 나누며 속 깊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박상우 씨는 비로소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가 모두 행복해지는 진정한 제사의 풍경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박상우 씨의 사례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처님이 알려주신 제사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제사는 보은의 실천입니다. 우리는 허공에서 뚝 떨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수많은 조상의 유전자가 내 몸속에 흐르고 있으며 그들의 희생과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존재합니다. 그 뿌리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는 것, 그것이 인간으로서의 도리이자 자존감을 지키는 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의 삶은 결코 천박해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제사는 공덕의 회향입니다. 회향이란 내가 지은 선한 결과를 다른 이에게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돌아가신 분들은 스스로 새로운 공덕을 짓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후손인 우리가 세상에 유익한 일을 하고 바르게 살아간다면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인연의 끈을 타고 조상에게 전달됩니다. 화려한 제사상보다 더 큰 선물은 자손이 남에게 칭송받는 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제사는 화합의 장입니다. 조상을 한자리에 모시는 이유는 흩어진 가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기 위함입니다. 제사를 지내면서 가족끼리 다투는 것은 조상을 욕보이는 일입니다. 음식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형제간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서로의 고충을 들어주는 것이 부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제사입니다. 네 번째로 제사는 무상함을 깨닫는 수행입니다.
떠나간 분들을 추모하며 우리는 깨닫습니다. 나 또한 언젠가는 저 자리에 누워 후손의 제사를 받게 될 존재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엄중한 진실 앞에 서면 지금 내가 부리는 욕심과 시기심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제사는 죽음을 통해 삶을 다시 배우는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로 제사는 자비의 확장입니다. 내 조상만을 챙기는 좁은 마음에서 벗어나 인연 있는 모든 영혼, 심지어 돌봐줄 이 없는 외로운 영혼들까지 평온하기를 빌어주는 마음을 내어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그런 넓은 마음을 낼 때 나의 업장이 소멸하고 큰 복덕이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여섯 번째로 제사는 형식보다 정성입니다. 어려운 형편에 억지로 무리해서 상을 차릴 필요가 없습니다. 깨끗한 물 한 잔이라도 정성을 다해 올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독경을 하거나 염불을 하는 것이 형식적인 수백 가지 음식보다 낫습니다. 조상은 우리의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로 제사는 계승과 발전입니다. 조상이 가진 훌륭한 가치관이나 가훈이 있다면 그것을 자녀들에게 들려주십시오. 제사는 가문의 역사를 교육하는 살아있는 현장입니다. 부모가 조상을 공경하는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는 자연스럽게 어른을 공경하고 뿌리를 소중히 여기는 인격체로 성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사는 나 자신의 평화입니다. 돌아가신 부모님께 못다한 효도가 한으로 남았다면 제사를 통해 그 마음을 풀어내십시오. 진심으로 참회하고 이제라도 바르게 살겠다는 다짐을 올릴 때 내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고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제사를 지내야 하는 이유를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사랑 때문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조상을 잘 모시지 않으면 화를 입을까봐 겁내는 마음은 불교적인 마음이 아닙니다. 나를 있게 한 근원에 대한 지극한 사랑과 고통받는 존재에 대한 연민의 마음으로 제사를 지낼 때 그 자리는 바로 극락의 문턱이 됩니다. 이제 제사상 앞에서 한숨을 쉬지 마십시오. 대신 나를 이 세상에 오게 해준 수많은 인연에 감사합니다 라고 나직이 읊조려 보십시오. 당신의 그 맑은 목소리가 저 너머의 세계에 있는 조상님들에게는 그 어떤 산의 진미보다 달콤한 공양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지혜가 여러분의 고단한 삶에 작은 위로와 새로운 방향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차리는 그 마음의 제사상이 온 집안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 자손만대의 복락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들려드린 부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갈등을 해소하고 진정한 효와 예의길을 비추는 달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고귀한 지혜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어 세상의 모든 가정이 화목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이 법의 물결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수행의 경험과 소중한 생각들은 다른 누군가에게는 삶을 일으키는 큰 용기가 됩니다. 오늘도 지혜의 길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부처님의 자비와 평온이 함께하기를 두 손 모아빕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